최근 선종한 교황 프란치스코, 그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 중 하나는 지구였습니다. 과학자들이 수십 년간 경고해온 위기를 그는 조용히 문서 한 장에 담아 세상에 건넸습니다.
자기 전에 보는 과학상식 한 스푼, 달비와 함께 출발!
2015년 교황 프란치스코는 전 세계 카톨릭 신자들에게 하나의 문서를 발표합니다. 제목은 찬미받으소서. 표면적으로는 지구 환경을 보호하자는 내용인데요. 읽어보면 종교 문서라기보다 거의 과학 리포트에 가깝습니다. 이게 더 흥미로운 이유는 과거 바티칸은 사실 과학과 많이 충돌해왔기 때문이에요. 갈릴레오는 당시 교회가 주장하던 천동설, 즉 태양이 지구를 돈다는 이론에 반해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도는 지동설을 주장했다가 이단으로 몰려 가택연금을 당했고, 진화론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찰스 다윈은 종의 기원에서 모든 생물이 공통 조상에서 진화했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인간이 신의 피조물이라는 교리와 충돌하면서 오랫동안 배척되었죠. 그런 바티칸이 과학이 보여준 현실을 바탕으로 같은 방향을 향해 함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거예요. 기후변화, CO2 농도 증가, 해수면 상승, 플라스틱 오염, 생물 다양성 붕괴, 그리고 인간의 무한소비 시스템 비판까지. 이 회칙엔 놀라울 만큼 구체적인 환경과학이 들어있어요. 교황은 이렇게 말합니다. 과학은 오늘날 지구가 처한 위기를 분명히 보여준다. 사실 과학자들은 수십 년 전부터 비슷한 경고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 회칙은 그런 과학적 사실들을 윤리적 언어로 감싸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려는 시도였어요. 과학과 종교가 충돌하는 게 아니라 이번만큼은 같은 방향을 바라본 거죠. 이 문서는 기술 자체를 비판하지 않아요. 다만 기술이 무한 성장과 연결될 때 그 방향을 바로잡을 기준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기술은 중립적인 도구지만 그걸 어떤 목적으로 쓰는지는 인간의 몫이라는 거죠. 이 문서는 신학인가요? 과학인가요? 자연과 인간, 기술과 책임, 윤리와 생존, 그 모든 걸 한 문장으로 묶은 선언문 같은 회칙. 달리 말하면 과학자들이 해온 말을 가장 따뜻한 언어로 다시 써낸 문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과거엔 과학을 막던 곳이 지금은 과학의 목소리를 대신 전하고 있다면 그 변화, 여러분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그럼 오늘은 과학의 언어를 가장 따뜻하게 전해준 사람을 떠올리며 잘 자요.